안녕하세요. 카발라 패스워킹 제31강 요약본 강좌 진행하겠습니다. 카발라 패스워킹은 카발라 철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리스화되는 과정, 수행 체계를 카발라 패스워킹으로 해서 미국의 샌디 아나스타샤라는 분이 이론과 수행을 정립을 하셨는데요. 이걸 제가 자료를 수집을 해서 텍스트를 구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번 50분 강좌 완본을 하고 또 관심 가지신 분들의 소개하는 개념으로 약 20분 정도 요약본을 또 따로 만들어서 강좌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분짜리를 들으시려면은 바로 빛의 사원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령 010-8429-1249로 연락해서 가입을 하시고요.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주화 유티비에서 지금 마령의 초월 파동 명상 과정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 내용과 그리고 다양한 수행에 빈몸 활성화 수행에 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셔서 이런 수행 체계에 관심 가지신 분들, 그러니까 제가 주로 이제 이론적 강좌도 많이 하지만은 결국 이론이라는 것은 수행으로 이제는 또 결실을 맺어야 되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구성을 한 것인데요. 수행 쪽에 관심 가지신 분들은 한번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7 네자의 승리에서 6 티페레트로 가는 24번 경로의 개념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24번 경로는 이거는 화성에 할당되어 있고, 여기 히브리 문자로는 물고기, 그 다음에 전갈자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타로 카드로는 죽음 13번째 카드, 죽음 카드가 할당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분 안에 짧게 해야 되니까 주로 이제는 죽음 카드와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여러분이 수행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 또 그걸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죽음 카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죽음 카드는 이렇게 검은 갑옷을 입은 그 해골이 그 흰말을 타고 바로 검은 깃발 바탕에 흰 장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 이제는 교황이 있고 왕이 여기 널브러져 가지고 왕관이 떨어져 있고요. 어린아이와 또 여자가 있습니다. 저쪽 보면은 강에 배가 하나가 가고 있고 이쪽에는 그 야인과 보아즈라고 하는 그 두 개의 기둥이 있는데 빛과 어둠을 표현한 두 개의 기둥이 있는데 거기에 태양이 떠오르고 있는 이런 형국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이게 이제 웨이트판 타로 카드라고 하는 거, 죽음 카드. 그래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죽음 카드는 변화, 변형, 종말하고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을 상징하는 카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변형이 일어나고 있다, 종말하고 새로운 시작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도 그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말이 흰말이라고 하는 것은 또 장미가 흰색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은 또 위대한 정화자이다. 정화한다는 것은 이 깨끗하게 한다고 하는 거죠. 깨끗하게 하는 존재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 것을 위해서 공간을 만들기 위해 늙은 것을 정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새 생명의 순수함을 상징한다고 하는 거예요. 흰 장미는. 그리고 이 순수함을 얻는 방식은 오직 옛사람의 죽음으로서만 가능해진다. 장미는 부활을 상징한다고 하는 거예요. 죽음 카드는 어떤 꼭 몸의 죽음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진행해왔던 어떤 일들이 끝나고 새로운 일이 시작될 것이라는 거를 암시를 해주는 카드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죽음과 재생이, 죽음이 일어난다면 재생이 바로 또 연결돼서 일어나기 때문에 죽음과 재생, 부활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육체적 죽음으로 죽을지라도 여러분은 다시 부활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죽음과 부활 사이에 그 존재하는 변치 않는 그 영혼의, 여러분의 영혼의 불꽃은 여전히 영원히 타오르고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런 죽음을 앞으로 경험하지 않으려면은 죽지 않는 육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가 지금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 빈몸 활성화 강좌 내용들이 바로 그런 주로 내용들이죠. 불생불멸의 그 존재가 되는 것인데, 그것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레벨에 도달하는 어떤 비밀 방법이 이 타로 시스템 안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 하는, 그 중에 핵심이 바로 죽음 카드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이 죽게 되면은 모든 것은 다 소용이 없죠. 죽음은 다 끝이기 때문에 이 죽음 카드를 여러분이 받아들였을 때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라는 신호이기 때문에 버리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를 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사랑했던 여자도 놓아버리고, 또 여러분이 끊임없이 여러분 자신의 몸속에서 작동하는 어떤 기억적인 요소들, 여러분을 과거로 계속 회귀하는 그런 기억들을 깨끗이 삭제해버리라고 하는 뜻이 그것이다. 그러니까 죽음 카드라고 하는 것은 놓아줘라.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고 또 새로운 일을 기대할 때다라고 하는 암시를 하는 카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죽음은 마지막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알려주는 카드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죽음에 대한 무지가 여러분 자신이 죽음을 두려워하고 공포심을 갖고 또 죽음에 저항하는 그런 행위를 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여러분 자신의 영혼이 죽는 것이 아니라 에고가 죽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그 존재는 여러분 자신의 에고가 두려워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에고가 죽음을 두려워하고 여러분의 에고가 죽음을 공포스럽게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고, 여러분의 에고가 죽음에 저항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의 참된 자아는 죽는다고 해서 죽는 게 아님을 알기 때문에 수용한다. 그런데 순순히 받아들인다. 그런 얘기. 다시 재생 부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우리가 만약에 그 본래적 자아에 여러분이 돌아가게 된다면은 사실은 이 죽음 자체는 환상이었다고 하는 것을, 궁극적으로는 죽음이라는 게 없다. 원래 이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죽음은 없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영혼이 육체를 얻어서 끊임없이 윤회 전생하면서 겪게 되는 그 변화의 현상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지, 여러분이 만약에 그런 몸을 떠나고 영혼이 다시 또 새로운 몸을 얻고 떠나고 이렇게 반복하는 이런 과정이 없다면은 그것이 본래적 자아로 돌아갔을 때는 그런 과정이 없는데, 그런 상태에 돌아갔을 때는 여러분은 시공간을 초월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겪었던 이 그 시간성이라고 하는 그 변화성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그 환상이고 꿈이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 24번 경로는 전갈자리에 해당되기 때문에 전갈자리가 가지고 있는 상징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갈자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은 이제 빈몸 활성화를 이제는 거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는 이 전갈자리에 보면은 전갈자리 위치에 바로 뱀자리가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2012년에 이런 과정이 있는데, 여러분이 그 빈몸 활성화 과정을 거칠 때에 반드시 그 에고의 죽음과 여러분 자신이 부활하는 과정이 이제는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죽어서 다시 부활하는 과정이 필수입니다. 한 번은 죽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몸에서 한 번 죽는다고 하는 것은 몸에서 한 번은 떠나야 된다는 것이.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빈몸 활성화 과정을 거칠 때 첫 번째는 전갈에서 맨 밑에 전갈에서 가운데 뱀에라, 그 다음에 독수리, 봉황으로 날아오르는 이 과정을 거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갈자리라고 하는 것은 이 과정이 진행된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갈자리가 사실은 이 봉황까지 다 포함한 개념에, 그리고 이 뱀의 과정까지 포함한 개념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전갈자리. 이 전갈자리의 개념이 원래 그렇다. 근데 원래 뱀이 없었는데 뱀이 들어온 것 자체가 원래 이게 전갈자리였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이 본래적 자아로 이렇게 돌아가는 과정은 전갈에서 뱀으로, 뱀에서 독수리로 이렇게 변화해가는 과정이 되네. 그걸 우리가 물상의 변화로 치면은 전갈은 고체고 뱀은 액체고 독수리는 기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 바로 이런 과정 자체가 죽음의 과정을 통해서 진행될 때에 그 과정을 우리가 부패하는 과정이다라고 이래요. 부패, 시체가 썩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썩어가는 시체를 통해서 다시 그 시체를 기반으로 해서 새롭게 여러분은 재탄생하게 되는 부패의 과정이 있는데 이것을 연금술적으로는 발효다 이렇게 하는 거네요. 그리고 이렇게 독수리가 돼서 날아가는 건 증류한다, 증류한다는 건 뭐예요? 기체화 시켜가지고 위로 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과정은 발효 과정이고 뱀 과정은 이 독수리 과정은 증류 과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발효가 되는 과정 자체가 시체가 썩는다는 개념이다라는 거는, 발효하는 게 사실 썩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김치 발효하고 뭐 메주 그 뭐 콩 발효하고 하는 게 다 썩히는 거예요, 사실은. 그 균으로 저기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는 거냐면은 지금 우리가 그 7번 네자에서 6번 티페레트 가는 거는 7번의 7 네자는 개체의식을 상징하는 개체의식. 6 티페레트는 보편의식을 상징하는, 이거는 여러분의 개체의식이 있고 이건 보편의식인데 이런 보편의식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의식이라고 하는, 그리스도 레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개체가 무너지고, 그러니까 이건 에고의식이라고 그러죠. 에고. 7은 에고고 6은 뭐예요? 에고를 벗어난 본래 참다운 여러분 자신의 자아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편성과 보편적 생명과 연결된 그 자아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에고는 죽고 해체되고 보편적 자아로 상승하는 과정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 과정은 죽음을 수반한다고, 에고의 죽음을 수반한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에고가 죽는다고 하는, 이럴 때 여러분은 많은 고통, 심리적 고통을 겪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개념들, 무엇을 여러분이 이 수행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냐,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수가 있냐. 자, 여러분이 이 과정에서 무엇을 겪게 되냐면은 당신이 모든 것의 일부이고 모든 것은 당신의 일부라는 느낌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그것은 여러분은 뭐예요? 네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그런 상황이 된다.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네가 나고 내가 너다. 그러니까 이 우주와 하나가 되는 보편 생명력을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거다. 단일성을 느끼게 되는 경험을 하게 돼. 그래서 여러분이 개체적 요 작은 세계 속에서 사는 작은 보잘것없는 존재가 아니라 여러분이 우주 자체라고 하는 우주화, 세계화에 대한 그 감각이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주화가 된다는 거죠. 우주화. 여러분 자신은 우주적 존재로, 체험하게 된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과정은 죽어서 다시 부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부활하는 과정에서의 여러분은 그 새로운 몸을 얻는 것이니까 새로운 몸을 기르는 거야. 여러분 몸에서 길러내는 과정이니까 이 기름에 대한 감각이 상승을 해서 여러분이 양육하는 거에 대한 그것을 좋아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이게 뭐 식물을 기른다든가 뭐 여러분의 반려동물들을 뭐 이렇게 한다든가 뭐 이렇게 양육하는 거를 이렇게 에 대한 흥미가 많이 생기게 되고 또 그런 것들이 생겼다는 자각이 생긴다, 그런 얘기야. 자, 여러분이 이제는 모든 거와 연결되는 그런 과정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은 여러분이 그 육체적 감수성이 증가하고 인지력이 확대한다는 게, 그러니까 어떤 공감 능력이 발전을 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타인에 대한 우리가 이제는 소시오패스다라고 하면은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소시오패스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소시오패스가 아니고 완전히 그 소시오패스를 벗어난 그 공감 능력으로 풍부해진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과 기쁨을 공감하는 능력들이 늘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단순히 그 감정적으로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오감과 관련돼서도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촉각으로 느끼는 이 오감에 관련된 것과 같이 얽혀서 풍부하게 증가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이때가 되면 이제 우주 보편적인 존재 의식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 우주에서 여러분에게 소명, 여러분의 그 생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역할에 대한 소명이 들리게 되기 때문에 그 소명을 인지를 하게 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응하게 된다. 그런 현상도 일어나게 된다. 또 여러분들이 죽어도 다시 태어난다는 걸 알고 또 죽어도 다시 태어날 때 그 다시 태어나는 삶이 현재 여러분의 삶보다 더 고차원적인 생명의 형태로 진화하는 것이라는 걸 여러분이 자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기꺼이 죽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난다고. 이때 기꺼이 죽고자 한다는 것은 에고가 죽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기꺼이 그리스도가 되겠다는 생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건 죽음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니까 내가 기꺼이 죽어서 그리스도가 되겠다고 하는 그 마음이 일어나게 된다. 그러니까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하는. 자, 부활이 일어난다. 그래서 부활이 일어나서 여러분의 몸 안에서 그러면 죽고자 하는 여러분 자신은 죽고 또 새로운 여러분 자신이 다시 태어나는 거니까 에고는 죽고 새로운 여러분의 참된 자아가로 다시 태어나는 거니까 죽음의 사이클과 생의 사이클이 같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현상이 생기니까 이건 내부 플레이, interplay가 이렇게 이게 두 개의 그 파동이 interplay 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것을 자각하게 된다, 통찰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점점 더 이 과정에서 어떤 여러분 안에 있는 내적인 영적 힘에 대해서 느끼게 되고 또 그 힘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지식도 확장이 돼가지고 그 무엇이든지 추구하는 무엇이든지 적합하게 어떻게 작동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상당히 판단력도 좋아지고 현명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너지와 창조력이 점점 더 극대화가 되고 우주 보편적 존재가 되니까 수용성도 극대화가 되고 관용성도 넓어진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성적, 바로 이런 것은 또 이제는 그 포용하는 그런 개념이니까 이런 여성적 측면들이 점점 더 양육하거나 이렇게 하는 게 다 여성적 측면이잖아요. 이 여성적 측면들을 수용하게 된다라고는. 그래서 여성적 측면은 여성들은 이제 오르가즘을 느끼는 거예요. 영적 오르가즘을 느끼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몸 안에서의 어떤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는 이런 남성성이에요. 여러분 몸 안에서 남성성이 작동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그럼 여러분은 여성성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남성성이 여러분의 몸 여성성 안에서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극도의 환희경 오르가즘을 몸 안에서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양성의 에너지가 몸에서 돌아가고 여러분 몸은 음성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두 에너지가 섞여 돌아갈 때에 여러분은 극도의 쾌락과 환희를 느끼게 된다. 그 영적 오르가즘이다. 그렇게 표현해. 그리고 이런 수행 과정에 있으신 분들은 그런 환희 상태에 빠지는 경우가 많다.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한다라고 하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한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자신을, 결국 여러분 자신의 몸을 부패화시키고 또 발효를 시켜가지고 새로운 존재를 만드니까 어때? 여러분 자신의 그 자산을 가지고 만들어 나가니까 여러분 자신을 사랑을 해야죠. 자, 그것이 하나의 거대한 자산이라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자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그 참된 자아도 여러분 자신이니까 이게 우리가 보편적 존재, 보편적 생명력과 연결된다고 하는 것은 사랑으로 충만하게 된다고 하는 현상이에요. 사실은 그거지. 모든 생명과 친화가 되고 모든 생명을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때 인이 발동을 하는 거지. 인. 그래서 우리가 그 그리스도가 사랑을 뭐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 고도 공자는 인, 그다음에 석가모니는 뭐 자비를 내세우는 건 뭐냐면 이 단계가 바로 우주적 생명과 서로 연결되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감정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가 난데 <laughs> 어떻게 그런 감정이 안 일어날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자, 죽게 되니까 이제는 그러니까 이게 점차 죽는다고 하는 것은 물리적 세계와 떨어지는 거니까 물리적인 것들을 버리는 과정이 된다. 나 아스트랄 여행을 하게 된다. 그다음에 죽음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게 되고 두려움에 맞서고, 아니 죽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두려움에 맞설 수 있죠. 그렇죠. 어차피 죽으면 재생하면 되는 거니까 두려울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려움에 맞서고 극복이 가능하다.
보통 그 뭐야, 이슬람인들이 그 저 뭐 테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하는 게 뭐예요? 아이, 죽어도 천국에 다시 나간다고 자기들은 굳게 믿으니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 여기도 그런 개념이 죽어서 부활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 뭐 그런 개념입니다. 그건 참된 지식에 기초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자신의 내부 분쟁을 해결한다니까 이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이 관성적으로 살아온 에고가 있기 때문에 이 에고는 죽지 않으려고 그래요. 엄청나게 관성이 강해. 그러니까 이치는 머리로는 깨달아도 몸이 안 따라. 그러니까 내부에서 여러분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는 거죠. 그 싸움이 일어나요. 여러분 안에서의 그리스도와 여러분 안에서의 악마 간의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그 분쟁이 일어난다. 그 분쟁을 여러분 안에서 어떻게 해야 돼? 그 해결을 해 나가야 되죠. 그건 감당해야 되는 몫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쿤달리니 에너지가 각성한다. 또 무의식 밖으로 나오는 것에 대해서 무엇이든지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뭐 이런 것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24번 패스 이 경로에서 6, 7 내자에서 6 티페레트로 가는 경로 오늘 요약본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